안녕하세요. 책 읽는 Helene입니다. 오늘은 스마트폰 화면 앞에 너무 오래 머물다 보니 어딘가 흐릿해진 집중력, 마음의 피로감, 그리고 운동하라는 말이 귀에 들어오지 않는 우리에게 의미 있는 한 권의 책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바로 안데르스 한센의 집중하는 뇌는 왜 운동을 원하는가입니다. 요즘 저도 여러분도 많이 느끼잖아요. 출근, 등교 후 무심코 스마트폰을 들여다보고 저녁엔 아, 오늘도 운동은 내일로 미뤄야지 하면서 결국 또 놓치고 말죠. 그런데 이 책은 단순히 운동하세요, 건강해져요 라는 말이 아니라 왜 우리 뇌가 움직임을 원하고 왜 몸을 움직이는 것이 집중력, 기억력, 기분에까지 영향을 미치는가에 대해 아주 흥미롭고 과학적인 시선으로 이야기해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 책의 핵심 아이디어들을 여러분 생활에 맞게 풀어보면서 스마트폰 중독처럼 앉아있기 쉬운 우리에게 어떻게 조금씩 움직임을 되찾아줄 수 있을지 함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셨나요? 나는 별로 움직이지 않아도 괜찮아. 혹은 앉아서 스마트폰 보면서도 충분히 집중할 수 있어. 이런 생각이요. 그런데 이 책에서 한센은 우리의 뇌가 사실은 움직임을 전제로 진화해 왔다는 이야기를 해요. 인간의 뇌는 수십만 년, 수백만 년 동안 사냥하고 걷고 몸을 써서 살아남았던 환경 속에서 발달했어요. 즉, 우리의 뇌는 움직이는 신체와의 상호작용을 기본으로 설계되어 있죠. 그런데 현대는 그 반대예요. 앉아있는 시간이 많고 스마트폰과 같은 움직이지 않아도 되는 습관이 많아졌어요. 이런 괴리가 뇌에 혼란을 준다는 거죠. 움직이지 않으면 뇌 속 신경망의 활력이 저하되고 집중력이나 기억력 같은 기능이 떨어질 가능성이 생겨요. 반대로 적당한 운동, 몸을 조금이라도 움직이는 활동이 뇌의 가소성을 촉진하고 뇌가 더 잘 작동하게 되는 조건을 만들어준다는 거죠. 즉, 움직이지 않아도 되라는 느낌이 들 순간이 오더라도 우리의 뇌는 사실 움직여야 돼 라고 속삭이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속삭임을 우리가 듣느냐 마느냐가 우리의 집중, 기억, 기분, 나아가 삶의 질을 좌우할 수 있어요.
여기서 스마트폰을 앉아있는 상태로 오래 머무는 상징으로 생각해 볼 수 있어요. 화면이 계속 바뀌고 자극이 많지만 우리의 몸과 뇌는 정적으로 머물러 있죠. 이 간극이 바로 오늘 이야기의 출발점이에요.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 볼게요. 한센은 운동이 어떻게 우리의 뇌에 긍정적 효과를 미치는지 몇 가지 핵심 영역으로 나눠서 말해요. 우리가 스마트폰을 들여다보며 정적으로 머무는 시간이 많을수록 이 효과들은 더욱 반감됩니다. 운동을 하면 뇌 안에서 도파민과 노르아드레날린 같은 신경전달 물질이 활성화돼요. 이게 바로 우리가 집중할 때 잡생각을 걸러내고 지금 이 순간의 과제에 몰입하게 해주는 물질들이에요. 한센은 운동이 이런 집중력을 키우는데 기대 이상으로 큰 역할을 한다고 말해요. 예를 들어 스마트폰 알림이 계속 들어오는 환경이라면 뇌는 산만함을 겪고 있는 거죠. 이런 상황에서 운동은 뇌의 필터 역할을 강화해줘요. 즉, 덜 산만해지게 해주는 셈이에요. 또 한센은 운동이 기억을 담당하는 뇌 부위, 예컨대 해마의 크기를 실제로 키우거나 노화를 늦출 수 있다는 연구들을 언급해요. 분명한 건 단지 티타임에 앉아있는 것보다 걷기나 가벼운 유산소 활동이 뇌를 더 활성화시킬 수 있다는 거예요. 기억해야 할 일도 많고 머릿속이 복잡할 때일수록 움직임이라는 작은 변화가 기억 수단으로 좋은 친구가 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우리가 스마트폰을 들여다보며 잠깐의 재미나 자극을 얻고 나서도 왜 허탈감을 느끼거나 집중이 흐트러지는가에 대한 답도 이 책 속에 있어요. 운동은 스트레스를 처리하고 감정을 안정시키는데 아주 유용한 방법이 돼요. 한센은 운동이 우울증이나 불안 증상을 완화하는데 약물만큼 효과가 있을 수 있다고까지 언급해요. 우리가 스마트폰 앞에 쉬러 앉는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뇌는 더 많은 움직임을 원하고 있다는 사실. 이 아이러니가 참 흥미롭죠. 자, 이제 여러분과 좀 더 현실적인 이야기를 해볼게요. 우리가 스마트폰에 익숙해지면서 생긴 습관들, 그리고 그 속에서 놓치기 쉬운 부분들, 그리고 그걸 운동으로 어떻게 조금씩 바꿔갈 수 있는지요. 스마트폰 앞에 머무르는 시간과 그 영향을 살펴보면요. 화면 스크롤로 계속 자극이 들어오고 뇌는 반응하지만 몸은 정적으로 머무르잖아요. 집중이 흐트러지는 순간이 많아지고 멍 때림 시간이 길어질 수 있어요. 운동 부족이 뇌에 움직여야 한다는 본능을 억제하게 만들고 이로 인해 집중, 기억, 기분이 더 쉽게 흔들릴 수 있어요.
그렇다면 오늘부터 우리가 할 수 있는 아주 작은 변화들이 있는데요. 이 책에는 이제 막 시작하는 사람이라도 괜찮다는 메시지가 분명히 담겨 있어요. 하루 10분 걷기부터 시작해 보세요. 스마트폰을 잠시 내려놓고 집 주변이나 공원 한 바퀴 도는 거죠. 고강도 운동이 아니어도 괜찮아요. 중요한 건 규칙성이에요. 스마트폰 알림을 끄거나 최소화하고 운동 시간은 아예 기기로부터 떨어져 있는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운동을 끝낸 후 변화된 기분이나 집중력을 조금이라도 인식해 보세요. 아, 머리가 조금 뚜렷해졌네? 기억이 덜 뒤섞이네? 이런 느낌. 이런 인식이 반복되면 뇌도 몸도 아, 움직이면 좋아지네 라고 기억해요. 책에는 마라톤을 뛰어라 수준이 아니라 일상에서 조금 더 움직여라는 접근이 나와요. 이는 특히 운동이 부담스러운 분들에게 큰 위로가 돼요. 예컨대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 한 층, 점심시간에 5분 정도 산책하기, 스마트폰 알림을 짧게 체크하고 나서 자리에 다시 앉기 전에 가볍게 스트레칭 해보기. 이런 작은 행동들이 쌓이면 뇌와 몸이 조금씩 움직임을 원했던 상태로 돌아가기 시작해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집중력도 기억력도 기분도 천천히 회복되는 거예요. 다음으로는 그럼 어떤 운동이 좋을까? 얼마나 해야 할까? 이런 현실적인 질문에 대해 책이 제시하는 가이드를 같이 볼게요. 한센은 유산소 운동, 즉 걷기, 조깅, 자전거 타기 같이 심박수를 올리는 활동이 뇌에 특히 유리하다고 설명해요. 하지만 중요한 건 내가 할 수 있는 것으로 시작하는 거예요. 걷기라도 좋고 가볍게 땀이 나면 더 좋고 처음에는 20분, 주 3회 정도부터 시작하는 것이 현실적이에요. 책에선 이 정도가 집중력, 기억력 개선에 효과적이라는 연구를 소개합니다. 운동은 한 번 하고 끝이 아니라 규칙적으로 하는 것이 중요해요. 스마트폰 중독처럼 습관화가 핵심이에요. 매일 같은 시간대에 몸을 조금씩 움직이는 루틴을 만드는 것이 뇌에게 아, 이건 규칙이구나 라고 알려줘요. 운동 후 느낀 기분이나 집중력 향상을 메모해두면 동기부여가 되겠죠. 예컨대 오늘 운동하고 나니 회의 때 덜 멍했다 이런 식으로요.
운동하도록 마음먹기 전에 어제 스마트폰 몇 시간 사용했나를 가볍게 돌아보세요. 그 시간이 많았으면 많았던 대로 인정하고 운동으로 조금 바꿔보자 라고 말해주세요. 운동을 벌처럼 생각하지 말고 뇌와의 약속처럼 생각해보세요. 내 뇌야, 조금 움직일게. 너도 같이 좋아질 준비가 되어 있어. 혼자 하면 부담스러울 수 있으니까 친구나 가족과 함께 걷기 약속을 잡거나 운동 어플이나 그룹을 활용하는 것도 좋아요. 소소한 약속이 습관의 씨앗이 되어줍니다. 운동만 강조하면 또 스트레스로 다가올 수 있잖아요. 우리는 스마트폰도 디지털도 함께 살아가야 하니까요. 여기서는 그 균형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스마트폰을 보는 동안 뇌는 끊임없이 자극을 받고 집중력이 나뉘며 움직이지 않아도 되는 상태에 익숙해져요. 그런데 그 상태가 계속되면 뇌가 움직임이 불필요한 상태라고 착각하게 돼요. 결국 뇌가 움직여야 돼 라고 외치는 신호가 약해지는 거죠. 스마트폰 사용 전후에 10분 걷기나 스트레칭을 넣어보세요. 즉, 앉기, 그 다음에 스마트폰 사용, 그 다음에 바로 일어나서 움직이기, 이런 흐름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스마트폰 알림이나 SNS 체크 타임을 정해두고 그 외엔 잠깐이라도 자리에서 일어나 몸을 펴주는 거예요. 운동 중에는 스마트폰을 잠시 끄거나 멀리 두고 움직이는 시간만큼은 디지털 기기로부터 떨어져 보세요. 뇌가 휴식을 위해 움직임을 필요로 한다는 신호를 더 강하게 받을 수 있어요. 처음엔 어색할 수도 있어요. 아, 나는 왜 이렇게까지 해야 되지? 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죠. 하지만 책이 말하듯이 이건 단지 운동이 좋다는 말이 아니라 뇌가 원하는 상태로 돌아가는 거예요. 조금씩 변화가 생기면 스마트폰에 빠져있던 흐릿함이 조금씩 사라지고 몸과 마음이 더 명확해지는 느낌이 들 거예요. 그 느낌이 반복되면 뇌도 몸도 변화를 기억해요. 그럼 책의 느낌을 더 느껴보기 위해 중요한 부분을 낭독해 드릴게요. 우리의 뇌를 업그레이드하는 도구. 양손을 살짝 주먹 쥐어보자. 그런 다음 주먹 쥔 두 손을 나란히 붙여보라. 그것이 당신의 뇌 크기다. 성인의 뇌 무게는 대용량 우유 한 통과 비슷하다. 그렇게 작은 기관에 당신이 이제껏 느끼고 경험한 모든 것이 들어있다.
당신의 모든 성격 특성과 지금까지 배운 모든 것도 거기에 들어있다. 기억도 마찬가지다. 3살 때 가족과 다녀온 여름 휴가의 어렴풋한 추억, 처음 학교 들어갔을 때의 설렘과 긴장감, 친구와 진로 문제로 치열하게 고민했던 10대 시절, 성인이 된 이후의 기억까지 모두 이 물컹하고 작은 덩어리에 저장돼 있다. 세상에서 가장 복잡한 구조물이면서 에너지 소비량은 전구 하나와 비슷한 이 뇌가 흥미롭지 않다면 대체 세상에 무엇이 흥미로울까? 다른 신체 기관들의 작동 방식이 밝혀진 지는 꽤 되었지만 뇌는 지금까지도 완전히 밝혀지지 않은 수수께끼로 남아있다. 그러나 새롭게 개발된 연구도구들 덕분에 최근 수십 년 사이에 우리는 뇌에 관해 놀랄 만큼 많은 것을 알게 되었고 뇌의 작동 방식을 세세한 부분까지 파악하기 시작했다. 이제는 뇌가 단순히 신체 기관일 뿐만 아니라 바로 우리 자신이라는 사실에 물음표를 다는 사람은 거의 없다. 그러나 뇌과학을 통해 인간의 특성을 생물학적 렌즈로 들여다볼 수 있게 되었다고 해서 우리의 운명이 절대 변하지 않고 고정되어 있다는 의미는 아니다. 지금까지 밝혀진 바에 따르면 뇌는 아동기뿐만 아니라 성인이 된 후에도 변화한다. 새로운 뇌세포가 계속 생성되고 세포 간 연결이 형성되었다가 사라진다. 우리가 하는 모든 행동과 생각은 뇌를 조금씩 변화시킨다. 비유하자면 뇌는 완성된 도자기가 아니라 빚기 전에 점토와도 같다. 그렇다면 이 점토를 빚는 방법은 무엇일까? 바로 몸을 움직이는 것이다. 신체 활동을 하면 기분이 나아지는 것은 물론이고 집중력과 기억력, 창의성, 스트레스 저항력도 좋아진다. 정보를 더 빠르게 처리할 수 있고 필요한 순간에 지적 자원을 활용하는 능력도 향상된다. 혼란스러운 와중에 집중력을 발휘하고 온갖 생각이 머릿속을 질주할 때 침착함을 유지하게 해주는 추가적인 정신적 기여를 얻게 된다. 실제로 신체 활동은 지적 능력을 높여주는 것으로 보인다. 고개가 갸우뚱거려지는가? 우리는 강한 팔을 갖고 싶으면 다리가 아니라 팔 운동을 한다. 그렇다면 뇌도 마찬가지 아닐까? 뇌 기능을 강화하려면 십자 말풀이나 기억력 훈련 같은 뇌 훈련을 해야 하지 않을까? 그렇지 않다. 연구에 따르면 기억력 훈련이나 스도쿠, 십자말풀이는 규칙적인 운동만큼 뇌의 기능을 높이지는 못한다. 놀랍게도 뇌는 신체 운동에서 이로움을 가장 크게 얻는 기관으로 보인다.
지금부터 운동이 뇌에 어떤 놀라운 영향을 미치는지, 그 이유가 무엇인지 설명할 것이다. 어떤 경우에는 효과가 곧장 나타난다. 예컨대 산책이나 달리기를 끝낸 직후에 기분이 좋아지는 현상이 그렇다. 그러나 정말 효과를 보려면 적어도 1년 이상 규칙적인 운동을 해야 한다. 이 책에서는 연구를 통해 밝혀진 신체 활동의 효과와 정신적 이점을 얻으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살펴볼 것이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우리는 우리의 뇌와 정신을 업그레이드한다. 이 책을 읽고 손에서 내려놓는 순간 운동을 시작하게 되길, 그리고 정신적으로 한 단계 도약하는 여정이 되길 바란다. 스트레스와 불안을 없애줄 처방전. 스트레스와 불안에서 벗어나기 위한 최고의 운동 방법은 무엇일까? 연구에 따르면 스트레스를 낮추고 불안을 예방하기 위해 얼마만큼의 강도로 얼마나 오래 운동해야 하는지 알려주는 프로그램은 없다. 운동할 때의 신체 반응은 사람마다 다르므로 이를 체계적으로 비교하기는 어렵다. 하지만 모두에게 적용할 수 있는 단 하나의 프로그램은 없어도 과학적 연구에 근거한 몇 가지 구체적인 팁이 있으니 실천해 보길 바란다. 첫째, 처음에는 심혈관 강화 운동에 집중하라. 스트레스 완화에는 웨이트 트레이닝보다 유산소 운동이 더 효과적이다. 한 번에 적어도 20분씩은 하라. 체력이 허락한다면 30분에서 40분 정도로 늘려라. 두 번째, 운동을 습관으로 만들어라. 운동은 꾸준히 해야 효과가 크다. 뇌의 스트레스 브레이크인 해마와 전두엽이 강해지는 데는 시간이 걸리기 때문이다. 세 번째, 심박수를 높이는 운동을 적어도 일주일에 두세 번은 하라. 그러면 심박수 증가가 두려워할 일이 아니라 긍정적 변화를 가져오는 현상이라는 사실을 신체가 학습한다. 이는 심각한 불안장애와 공황 발작을 겪는 사람에게 특히 더 중요하다. 넷째, 일주일에 한 번은 피로감을 느낄 정도까지 운동하라. 인터벌 트레이닝도 좋은 방법이다. 하지만 공황 발작이나 다른 심각한 불안장애를 겪은 적이 있다면 처음부터 무리하지 말고 조금씩 강도를 높여야 한다. 처음부터 너무 격렬하게 하면 신체의 불안 반응을 촉발할 수 있다.
다섯째, 어떤 이유로든 심박수를 높이는 운동을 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일단 걷기부터 시작하라. 강도 높은 운동만큼은 아니어도 걷기 역시 불안을 잠재우는 효과가 있다. 뇌를 위한 최고의 처방전. 이제 이 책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에 이르렀다. 지금까지 운동이 뇌에 미치는 영향에 관한 다양한 연구를 살펴봤다. 그렇다면 어느 정도의 활동량이 뇌에 가장 이롭다고 정의할 수 있을까? 최고의 효과를 얻으려면 어떻게 운동해야 할까? 이 질문에 정답은 없다. 하지만 몇 가지 결론은 도출할 수 있다. 무엇보다도 이 점을 기억하라. 뇌에는 한 걸음 한 걸음이 소중하다. 5분보다는 30분 움직이는 것이 더 낫다. 하지만 5분도 의미가 없지는 않다. 당신이 즐길 수 있는 활동을 하라. 좋은 결과를 원한다면 적어도 30분은 걸어야 한다. 뇌를 위해 가장 좋은 활동은 최소한 주 3회 한 번에 45분씩 달리는 것이다. 심박수를 올리는 것이 중요함을 잊지 마라. 유산소 운동에 집중하라. 웨이트 트레이닝도 뇌에 긍정적 영향을 주지만 유산소 운동이 더 낫다. 평소 헬스장에 가는 것을 즐긴다면 지구력 운동 세션도 반드시 포함하라. 인터벌 트레이닝은 좋은 운동이지만 뇌의 관점에서 보면 적극적으로 권하진 않는다. 체력을 심하게 소모해 지쳐버리면 뇌에 별로 도움이 안 되기 때문이다. 인터벌 트레이닝을 한 후에는 창의성이 좋아지지 않지만 강도가 덜한 운동 이후에는 좋아진다. 그렇긴 해도 인터벌 트레이닝 같은 고강도 운동은 분명 장기적으로 뇌에 이롭다. 또한 끈기 있게 계속하라. 뇌 구조가 재편되는 변화가 일어나려면 시간이 필요하다. 이따금 걷거나 뛰면 뇌로 가는 혈액 흐름이 즉각 늘어나지만 새로운 뇌세포와 혈관이 생기고 여러 뇌 영역의 연결이 강화되는 데는 시간이 걸린다. 몇 달 또는 그보다 더 오래 걸릴 수도 있다. 6개월 동안 일주일에 몇 번씩 규칙적으로 운동하는 사람은 커다란 변화를 체감할 수 있다. 오늘은 집중하는 뇌는 왜 운동을 원하는가 라는 책을 통해서 스마트폰에 익숙해진 우리 뇌와 몸의 조금의 움직임이 얼마나 따뜻한 선물이 될 수 있는지를 함께 나눠봤어요. 다시 요약하자면 우리의 뇌는 움직이도록 설계되어 있어요. 운동은 집중력, 기억력, 기분 모두에 좋은 영향을 줄 수 있고요. 스마트폰 앞에 오래 머물기 쉬운 요즘 작은 움직임부터 시작해보는 게 중요해요.
운동은 잃어버린 뇌의 언어를 되찾는 과정이에요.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이 순간에도 움직임으로 바꿀 수 있는 가능성의 시작이에요. 하루에 단 10분이라도 괜찮아요. 오늘 그럼 내일로 미뤄야지 라고 생각하셨다면 지금 자리에서 잠깐 일어나 몸을 펴보세요. 뇌야, 나 여기 있어 라고 말하듯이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댓글로 오늘 몇 분 움직여 봤어요 라고 적어주시면 저도 같이 응원할게요. 모두 오늘도 천천히 그러나 확실히 움직여봐요. 영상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또 만나요.